안녕하세요. 오늘은 가깝지만 먼 나라 일본 사람, 아니 일본 여자와 한국 남자와의 연애와 결혼이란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물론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먼저 일본인과 국제연애 혹은 결혼하면 생길 수 있는 점들을 알아볼까요? 혼수 문화는 한국과 달라서 대부분 한국인 남자가 거의 다 합니다. 당연히 여유 있는 집 아니면 일본인들은 혼수 안 합니다. 역사, 외교 문제는 속마음 잘 숨기고 거칠애가 심하다고 해야 되나요? 눈치 보는 게 강박증 환자 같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배우자 잘 만나서 괜찮을 수 있지만 역사나 외교 문제 있어 크게 불편하지 않으려면 일단 이야기를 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히려 조금이라도 토론해서 왜 그런지 서로 이해하려고 노력하다 대판 싸우고 끝나는 경우 허다하게 봅니다. 요즘 일본 정부 코로나 방역 엑스엑스라고 같이 까고 있는 경우는 종종 있습니다. 일본인들 속마음 되게 숨기고 거칠애가 심한데 네, 그렇습니다. 대부분 그렇습니다. 이 부분은 모든 일본인들도 동감하는 부분인 만큼 모두 그렇다고 봐야 할 겁니다. 한국인에겐 조금 부담되는 부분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일본인들이 깨끗하고 깔끔하다라고 이야기가 있는데 그건 또 케바케, 사람마다 다릅니다. 일본인 대부분이 다 깨끗하다는 아닌 것 같네요. 주변 사람에게 착하게 보여야 된다는 강박증이 있어서 개짜증 납니다. 안 해도 되는 고생을 사서 한다거나 속으로 싫으면서 거짓으로 괜찮다고 반응을 보입니다. 네, 물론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눈치 없는 한국 남자들은 매너 없고 눈치 없는 놈들로도 봅니다. 이 부분은 참 힘든 부분입니다. 지들이 말한 건 안드로메다로 보내버리고 말이죠. 알아서 눈치를 채라 이 말이죠. 혼수는 한국 남자들이 대부분 다 합니다. 배우자 집, 즉 일본 여자 집이 그렇게 여유도 없고 문화가 달라서 그럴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일본 가정 대부분 여유 없습니다. 대부분 집이랑 살림살이 다 한국 남성들이 준비합니다. 성적 문제, 에이브이랑 현실은 다릅니다. 일본인이라고 모두 성에 개방적이지 않습니다. 사람마다 다르고 성향도 다 다릅니다. 많은 한일 커플, 한일 부부 얘기 들어보면 역사 인식 다르고 외교 문제 있으면 싸우게 되니까 대화를 안 합니다. 그런데 이게 나중에 자녀 생기고 키우다 보면 골아서 터지기 일쑤고 이혼각 제대로 나옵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 외국에 관심은 없다지만 일본인들 역사 인식 수준은 북한 세뇌하는 것이랑 거의 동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진짜 많은 일본 애들은 왜 미국이랑 전쟁했는지도 모르고 왜 전쟁했지, 원자폭탄 왜 두 번 쳐맞았는지도 모릅니다. 일본 애들, 우리는 일왕한테 관심도 없지만 일왕과 군국주의 세력들이 뭘 잘못했는지도 관심 없습니다. 그리고 지들 월급 줄어들고 먹고 살기 힘들어져도 정부 비판 안하고 트위터 같은 데서만 끄적거리기나 합니다. 결론은 앞으로도 변화가 없을 거란 거죠. 후배에게도 자식에게도 역시 변화를 하자는 태도는 눈꼽만치도 없습니다. 한국 남자가 좋은 점은 박력 있고 터프한 태도를 한국 남성의 매력으로 꼽은 일본 여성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도쿄의 한 일본어 학교에서 선생님으로 근무하던 도쿄 출신의 리에 씨는 한국에서 유학 온 남편과 만나 사 년간의 열애 끝에 결혼에 성공했습니다. 남편은 유학 시절부터 친구들과의 대화에서 항상 이야기를 이끌며 분위기를 띄우곤 했어요. 데이트할 때도 완벽한 스케줄을 세우고 알아서 척척 이끌어줘요. 제가 소극적이고 우유부단한 성격이기 때문에 한국 남성의 시원시원하고 박력 있는 리더십에 반한 것 같아요. 사이타마 출신의 게이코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군대를 다녀와서 그런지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일본 남성들보다 훨씬 강한 것 같아요. 일본 남성들은 소극적이고 애매한 표현을 쓰는 사람이 많은데 한국 남성들은 자신의 의견을 애매한 말로 얼버무리지 않고 하고 싶은 말을 속 시원히 하는 것 같아요. 너무 정직해서 곤란할 때도 가끔 있지만요. 삼십팔 세 도쿄 출신의 이시쿠라 아야코 씨는 사물놀이 선생님이던 한국 남성과 결혼, 현재 일본어 선생님으로 활동하며 서울에 거주하는데요. 그녀는 한국 남자들은 yes냐 no냐가 분명해요. 일본 남성들은 상대편 눈치를 보면서 행동하는 데 비해 한국 남성들은 내 길을 간다는 식의 저돌적인 사람이 많아요. 한편으로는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고 너무 자기 본위로 행동하는 게 아닌가 싶을 때도 있지만 적어도 연애할 때는 그런 터프한 점들이 매력적으로 느껴지더라고요. 아키타 출신의 한 일본 아가씨는 말하기를 남편은 애국심이 무척 강해요. 저와 남편은 영국 유학 중에 만났는데 한 번은 바닷가로 데이트를 하러 갔어요. 즐겁기만 했던 저와 달리 그는 바다를 보면서 갑자기 만일 한국에서 전쟁이 터지면 나는 싸우기 위해 돌아갈 것이다 라고 하더군요. 뜬금없는 소리에 깜짝 놀랐는데 아마 당시에 한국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던 것 같아요. 한국 젊은이들 중에는 한국의 장래라든지 정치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열변을 토하는 사람이 많아요. 민주화나 사회 문제를 걱정하는 그들을 보면 일본 남성들에 비해서 어른스럽고 진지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일본 남자들에 비해 당당하고 소신 있는 부분들이 많이 일본 여자들에게 호감도를 높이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한국 남자 화이팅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